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으로부터 딱 일 년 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오일 아이온큐 주가가 얼마였는지 아시나요? 사 불 오십 센트였습니다. 현 주가 십일 달러 칠 센트인데요. 일 년 전에 비해 세 배나 뛰었지만 팔월달 최고가인 십구 불 팔십육 센트 이후로 계속 하향하고 있어 현재 아이온큐에 대해 여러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영상 댓글만 봐도 전에는 안 보이던 부정적인 댓글들이 좀 자주 보이는데요. 최근 아이온큐에 대해 상반되는 두 분석 기사들이 올라와서 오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부정적인 기사 먼저 볼 텐데요. 미국 주식 전문 사이트인 모틀리풀에 올라온 분석으로 아이온큐 매수하기에 너무 늦었나? 라는 제목이에요. 바로 살펴볼게요. 아이온큐는 지난 일 년 동안 백팔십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매출 기준으로 백십구 배의 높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는데 현재 이익을 거의 내지 않고 있어서 이익 바탕으로 가치 평가를 할 수는 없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온큐 주식을 사기에 이미 너무 늦은 시점이 아닌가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분석가는 오히려 지금 매수하는 것이 아직은 너무 이르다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이유를 살펴보자면 아이온큐의 최근 주가 급등을 고려할 때 신기루보다는 기적에 가깝다고 보인다며 백십구 배의 매출에 거래되는 아이온큐의 투자는 투기 거품처럼 보인다고 하네요. 특히 양자 컴퓨팅 분야는 아직 실제 사업으로서 초기 단계에 있고 아이온큐는 일부 수익을 얻기 시작했지만 매출 증가에 따라 지출도 더욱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아이온큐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많은 현금을 태우고 있고 경영진은 대부분 삼 년 전 스팍 상장 초기에 모은 자금을 사용하여 회사를 운영하고 있으며 연속적으로 가속화되는 분기별 현금 지출로 보면 이 자금은 이, 삼 년 안에 고갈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또한 아이온큐에 대한 높은 기대와 투자는 다른 수많은 양자 컴퓨팅 경쟁 기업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망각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물론 아이온큐의 일부 경쟁 업체들은 소규모이고 자금이 부족한 스타트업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IBM과 허니웰과 같이 긴 역사와 두둑한 자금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도 있다면서 이런 세계적인 혁신 기업들과 동일한 분야에서 모든 계약을 아이온큐가 가져간다고 기대하기는 어렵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일단 미공군으로부터의 양자 컴퓨터 두 대 주문을 받은 것에 대해 상당히 대단하다고 표현하면서 군사용으로 충분히 좋다면 아이온큐의 양자 솔루션의 성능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하네요. 그러나 아직 주문건을 제작하고 있으며 완성되기까지 경영진은 실제로 십팔 개월 정도를 예상된다고 언급했다며 미공군과 기타 구매자들은 아직은 실험적인 시스템을 구입한 것이라며 이렇게 실험적인 시스템들을 판매하였지만 생산 문제나 연구 중 발생한 문제들로 인해 급성장했지만 유령처럼 사라져간 스타트업들이 많았다는 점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이온큐도 이런 기업들이 될지 아닐지 모르지만 자신에게는 이 정도의 불확실성은 매수를 할 만큼은 아니라며 아이온큐 주식을 사기에 너무 늦은 시점인가라고 묻는다면 자신은 오히려 너무 일러요 라고 말할 거라네요. 가장 큰 이유는 아이온큐의 가치가 너무 과대평가되어 있기 때문인데 구체적인 결과나 견고한 장기 계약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투자자들이 검증되지 않은 잠재력에 크게 의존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만약 아이온큐의 투자를 소량으로 유지한다면 괜찮을지도 모른다며 아이온큐가 모든 경쟁사들을 제끼고 앞서 나간다면 투자는 여러 배로 증가할 수 있겠지만 수많은 이유들로 인해 수익이 완전히 제로로 갈 가능성도 열어두어야 한다면서요. 다 잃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도 생각하면서 투자하지 않는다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이 기업을 추천하지 않는다고 하면서 앞으로 몇 년 동안 기술 개발과 계약 체결을 많이 이루고 나서 자신은 투자할지 고려해 볼 것이라고 하면서 아직 투자하기에는 이르다고 결론을 지었는데요. 분석가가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는 포인트들도 꼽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견고한 대기업들 애플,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라고 해도 망할 수 있는 가능성은 사실 어느 기업에게나 있다고 봅니다. 어느 기업이든지 일단 투자를 하게 되면 그 기업들이 어떻게 발전되어 가고 있나 투자자로서 주시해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안전할 때 문제가 발생하지 않아 보일 때 투자를 하겠다는 생각은 안정적인 투자를 위한 최선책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 초기 투자자로서 얻을 수 있는 이점을 누리기 어렵겠죠. 조금 안일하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당연한 이야기지만 발전 가능성이 보이는 기업을 알아보고 최대한 빨리 투자할 수 있는 눈이 있다면 제일 좋을 것이고 초기니까 더욱 계속 지켜보면서 투자 포지션을 변경하는 것이 좀 더 승산 있는 투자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일월 십구일자 기사인데요. 일월 달에 매수하기 좋은 가장 저평가된 양자 컴퓨팅 세 기업이라는 투자 전문 사이트 인베스터 플레이스의 기사인데요. 이 기사에서 아이온큐, 폼팩터, IBM 세 기업을 뽑았습니다. 먼저 일 위가 아이온큐예요. 아이온큐를 양자 컴퓨팅 분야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는 기업이라며 이천이십삼 년 전체 매출과 예약 전망이 한 번 더 상향 조정된 점을 강조했습니다. 아이온큐가 지난 구월에 육백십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하며 이전의 예상치를 넘어섰고 삼 분기에는 이천육백삼십만 달러의 예약이 이루어졌으며 삼 분기까지 누적 예약은 오천팔백사십만 달러로 집계되었고 초기 삼 년 동안 일억 달러의 누적 예약을 달성함으로써 여러 기업들이 아이온큐의 양자 컴퓨팅 솔루션에 대한 강한 수요를 보여주고 있음을 강조하며 지난 삼 개월 동안 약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음을 알렸습니다. 아마도 많은 수요가 있는 기업인데 하향하고 있으니 일월에 매수하기 좋다고 여겨졌나 봅니다. 이전 기사와는 상반된 의견이죠. 다른 두 기업에 대해서는 뭐라고 했나 볼까요? 폼팩터는 저희 채널에서도 몇 번 언급을 한 기업인데요. 폼팩터는 아주 과소평가된 양자 컴퓨팅 관련주 중 하나로 반도체를 평가하고 테스트하는 기계를 만듭니다. 회사의 최첨단 기술이 다양한 산업을 통해 양자 컴퓨팅을 포함한 여러 고성능 전자기기 개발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특히 폼팩터의 양자 크라이오젠 시스템은 밀착 감시 환경에서 작동하는 양자 컴퓨터의 특수한 요구사항을 충족시키며 개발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에는 회사가 기록적인 시스템 부분 매출을 보고하면서 주가가 지난 삼 개월 동안 약 십육 퍼센트 상승했으며 시가총액은 이제 삼십억 달러가 넘는다고 하네요. 아이비엠은 최근에 백 개 큐비트와 삼천 개 게이트를 사용하여 양자 회로를 실행할 수 있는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개발했다면서 이것이 양자회로 개발 분야에서는 획기적인 지점에 도달한 것이라고 합니다. 아이비엠은 최근에 천백이십일 개의 초전도 큐비트 양자 프로세서인 아이비엠 콘도르를 공개하여 주요 발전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콘도르는 큐비트 밀도 오십 퍼센트 증가를 달성하여 칩 디자인의 확장성과 수율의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IBM 주식은 지난 삼 개월 동안 약 이십 퍼센트 상승했지만 다른 대형 기술 주식에 비해 성과가 아직 그리 크지 않아서 양자 컴퓨팅, 인공지능, 기계학습 등과 같은 다음 세대 기술에 대한 노출이 증가함에 따라 주가가 더 높아질 여지가 있어 보인다고 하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이온큐에 투자하기에 아직 이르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지금이 적절한 시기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 달아주세요. 오늘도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맞이하세요. 감사합니다.